피자 못 먹게 하는 좀 싸가지.
어, 개새끼야.
아, 잠깐만.
싸가지. 야, 이 새끼는 죽이고 간다 그래도.
<laughs> 못 죽였는데요?
이 새끼만 퍼블한다.
나?
순서 일이야 미친놈들아.
말고.
오. 십 퍼센트인데?
사람 몇 명?
야, 뭐야.
여덟 명이 여덟.
야, 지나가던 게스트가 맞았는데?
럭키 그건 버그라 봐야 돼. 포세이큰의 일명적인 버그.
네? 아, 저 이제 저거 한동 스킨 된 거. 어. 어.
한 명만 나가게 해봐 제발.
나, 뭐, 나 안 들어, 못 들어왔어?
여덟 명 아니야?
여덟 명이야.
그럼 왜 안 들어가질까?
뭐, 저번에도 어디, 어디서 나?
포세이큰의 그 포세이큰 맨날 순서 일 되면 조금 이따 들어가지 그거 뭐가 있잖아.
지금 일 분째 안 들어가지는데?
에, 원래 그래, 그거.
원래 그런 거 씨발.
원래 포세이큰 개구락 깔 거야.
맞아, 원래 그래, 그래.
원래 포세이큰이 개구락 까고 다니잖아.
씨발 니가 기다려봐 새끼야.
레알.
지금은 지금은 순서 일이에요. 구라.
야, 나, 너,
삼 분 동안 순서 일이야 새끼야.
어, 지금 아홉 명이야.
나 삼십 분 동안 순서 삼이었어. 아까 순서 일이었어.
알아, 비디몬 앞뒤에서 쫓아내기.
뭔 소리야?
앞뒤에서 네가 맨날 하는 거.
아, 뭔 소리야. 숨어야지.
네가 맨날 하는 앞뒤.
아니, 조용히 해. 어허.
라고 하기는 어제 너무 어 저번인 거 어, 너무 많이 어,
쉿, 쉿. 너는 조용히 할 필요가 있어.
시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.
어?
야, 코리아, 너, 너, 야, 코리아, 너 죽어줘.
아니 없는데.
나 엘엠, 나 엘엠에스 들어야 된다고.
응? 뭐지, 이거?
순서 일 씨발.
응?
그럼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.
응?
그래.
응?
코리아야, 솔직히, 어!
니들이 기다려봐 새끼야.
응?
순서 일 존나 힘들다.
야, 코리아, 솔직히 이거 죽어야 돼. 너 지금 어쩔 수 없어.
응?
시간을 봐봐, 코리아.
이야.
응? 응? 응?
엘리어, 엘리어 죽이면, 엘리어 죽이면 돼.
진짜 손절 갈까?
응?
누구랑?
왜?
응? 응? 응?
얘들 아홉 명이야. 다른 섭 간다.
응? 에?
야, 아, 이거 얘만, 얘나, 얘만 죽이고 다른 석 간다.
아이 개새끼야 씨발.
아, 럭모 들어왔는데, 근데? 방금 들어왔는데?
야, 코리아가 들어와, 코리아. 코리아가 나가서 그래.
씨발 니들 다 몰카하는 거지 개새끼야.
아. <laughs> 나도 딴 서버로 옮겨이게.
그럼 다른 섭 간다 말해.
씨발 니들 다 몰카하는 거지 새끼 개새끼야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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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아,
아이 씨발 엄먹는 새끼들.
안, 아니요, <laughs> 왜 그래.
응.
없는데?
어, 없구나.
쟤 안 들어갔는데?
불쌍해라. 아유, 불쌍해라.
아니, 내가 그게 없, 아니, 엄, 그게 없다는 게 아니잖아!
아유, 엄마 없는 거 아니었어? 아유, 안 불쌍하다. 아유, 안 불쌍하다.
야, 개새끼야, 개새끼야. 뭐지? 뭐지? 게임 안 들어가는데?
럭키의 감정이 어땠을까? 럭키 한번 기분을 느껴보겠습니다.
예?
나의 기분을 느껴봐라.
네?
들어와줘.
어. 순서 인데?
럭키, 럭키 이번엔 튕기면 내 단수 간다.
아, 자꾸 튕겨서, 튕겨서 그러는 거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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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이 그다지 안 걸린다.
좋은 건가?
그 뜻은 그 뜻을 안 챙겼다는 건데.
내가 못 들어갔는데?
그럼 럭키야, 그럼 내가 너한테 뭐 하고 있어?
앞뒤.
감쪽 까고 있으면 들어가지지 않을까?
안 하는 거야. 방금이로 아 진짜야.
아홉 명에서 수, 숫자가 줄어들지가 않아.
짤.
내 기분을 맛봐라.
아니야, 거절할게. 뜨개질하고 있을 거야.
맞긴 합니다. 나도 그때까지 과자 먹긴 했어.
노스페
오, 노스페이스다, 노스페이스.
오, 오, 스페이스.
노스페라투야. 노스페이스가 아니라.
어, spaceship.
I love 노스페이스.
불쌍한 디디.
어, 렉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, 렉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, 괜찮아, 안 죽어.
야, 뭐, 길이 뭐가 불쌍해.
<laughs> 걔
저 뭐야?
나가서 럭키를 죽였다가.
괜찮아 죽어. 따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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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야 미안해. 아 마카리스마 럭키.
어, 저 좀 적응됐다. 이제 렉 그다지 안 걸려.
이 새끼야.
에이,
아니 얘들아, 내가 남자는 콜라랑 치킨이랑 같이 먹는 거야.
맞,
야,
우리 이해를
맞음.
남자는 콜라를 사이즈 콜라가 아니고 사이다지.
해. 근데 어 로블록스 아, 로블록스에서 사이다가 없어 얘들아. 난 사이다를 제일 좋아하는데 사, 로블록스에는 사이다가 없어.
래퍼, 너 스프라이트
어 스프라이트가 개 맛있는 거지. 스프라이트가 야 칠성은 야 칠성 산산 탄산이 너무 없어.
칠성이지. 야, 국민의 사이다, 칠성.
약간의 방종을 시작하는.
아 칠성보다는 칠성은 탄산이 너무 없어가지고 안 돼.
야, 그게 칠성이 좋은 점이야.